짧은 거리 이동에 편리하고 운동기구로도 사랑받는 것이 자전거죠. 요즘은 친환경을 선호하는 시민들이 늘면서 자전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다시 사랑받기 시작한 자전거가 신기술에 힘입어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.
江苏南京的二零一五。
이천십오 년 난징 자전거 전시회에 전시된 다양한 모습과 기능의 자전거에 사람들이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. 화면의 자전거는 무게가 오 점 팔 킬로그램, 생수 열 병에 해당하는데요. 현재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자전거라고 합니다. 무게는 줄었지만 내구성은 오히려 뛰어나다고 합니다.
航天级别的这个钛合金管材呢，最主要特点就是它的使用寿命非常长，起码是二十年以上。而且呢，这个钛合金车架，呃呃，钛合金这个管材呢，呃，在这个车架上使用呢，有一个特点就是它有一种吸震性，这样呢，这个人体骑行当中呢是非常舒适的。
자전거가 갈수록 가벼워지고 있습니다. 화면의 슈퍼 자전거는 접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단 접이가 가능해 여행용 가방에 넣어 탁송할 수 있어 자전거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. 이 밖에도 첨단 기술을 사용한 다양한 기능의 자전거 부품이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인체 청력기관의 특징을 이용해 확성기를 귓뼈 부위로 설계한 이어폰은 귀 속에 끼우지 않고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 이어폰은 기존의 이어폰 때문에 안전을 위협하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. 자전거 바퀴에 장착하는 동력 발전 장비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이 장비는 자전거 바퀴가 돌 때 생산되는 동력을 전기로 전환해 엘이디 등을 밝히는데 삼십 미터 거리를 비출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전시회에서는 다양한 기능의 자전거를 볼 수 있는데요. 모두 다양한 수요에 맞춰 개발된 최신형 자전거들입니다. 한동안 잊혀져 가던 자전거, 새로운 기술 덕분에 자전거가 새롭게 태어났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자전거 문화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.